수능특강 영어 독해 팔 강의 이 번 단어. Land는 땅, 육지, transportation은 수송, 운송수단. 육상의 운송수단 시스템은 have become 되었다. Crucial은 중요한, component는 요소, 성분, modernity는 현대화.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speed up, 속도를 내죠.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 그리고 transport는 수송. Transportation, transport 둘 다 수송. Good은 좋은이란 뜻인데 good에다가 지금처럼 s가 붙죠. 그러면 상품. People, 사람들. They have generate. Generate는 발생시키다. 생성하다, 만들다. Revolution은 혁명. 뭐 산업혁명, 무슨 혁명 이런 거 있죠. Contemporary는 현대. Economic, 경제, social, 사회적, relation은 관계. However, 하지만 incorporating, 통합하는 것. 새로운 과학기술을 통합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Come about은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 이, 이 뜻이야. Without cost, cost는 비용, 희생. 희생 없이 일어난 건 아니다. 뭔가 희생이 있었다. Environment, 환경적, contamination, 오염, 환경 오염. Urban은 도시, 스트레스. 그 다음에 deteriorating에서 악화되는. 공기, air 품질. Quality가 품질은 directly 직접적으로 링크, 링크돼 있다, 링크돼 있다, 연결돼 있다. 모던, 현대, land, 육상, 운송수단 시스템이랑. Above all은 무엇보다도 transportation, 운송수단은 is increasingly, 점점 더 많이. Increase는 늘어나다, 증가하다, 그러니까 점점 더, 부사니까 점점 더 많이. Be associated with, 관련돼 있었다. Rise는 the rise죠. 명사예요. 등장. 도로, 그러니까 교통사고. 그다음에 premature는 조기, 일찍, 일찍 성숙한, 그러니까 조기 죽음, 사망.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physical, 신체.
Psychological은 심리적. 핸디캡은 장애. Transform은 바꾸다, 형태를 바꾸다. 커뮤니티, 지역사회와 lives는 생활, 삶. 사람들의 living in them, them이 뜻하는 건 앞에 있는 커뮤니티. 커뮤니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과 커뮤니티를 바꿨다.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Stimulate는 자극하다. Economic, 경제적 development, 발전과 promote는 촉진하다. Stimulating, promoting 병렬, 경제 발전을 자극하고 뒤에 거를 촉진하는 것에 의해. Sustainable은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을. Loss는 손실. 제한되진 않았다. Reduced, 감소된 노동자 생산성. 그리고 트라우마는 충격. Affecting a victim's private life이 앞에 있는 트라우마 수식하고 affect는 영향을 끼치다. 그 다음에 victims, 희생자의 사적인 삶에 영향을 끼치는 트라우마, 충격. Equally significant, significant는 중요한, 똑같이 중요한 거는 ri, 아까 rise는 등장이라 그랬죠. 근데 rise는 등장이 나타나는 것도 있고 올라가다 이 뜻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는 비용이에요. 건강 서비스랑 in은 뭐뭐에서니까 건강 서비스랑 added 추가되어진 burden은 부담. Public finance 들어가서 공공, public은 공공, finance는 재정. 끝.